유학하던 중 산서성에 있는 오대산에서 문수보살을 만나 사리와 가사를 받으며 신라에서도 이 산서성에 있는 오대산
자신의 피부병이 말끔히 나은 것을 확인해요. 그 앞서 얘기했던 문수보살을 세조가 친견한 것이죠. 그렇게 되면 세조는 당연히 상원사에 대한 뭔가 애착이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어, 여기 월정사가 문수보살이랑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문수보살이 무엇인지, 그래서 문수보살을 쉽게 알 수 있는 설화.
언해, 언이라고 하는 게 상스러운 문자잖아.
불경으로 언해하는
언문. 어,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불교를 사찰을.
탑이 그 아까 그 뭐냐 아까 네가 말한 거. 아까 그 원래 탑 앞에 있었어야 된다는
아, 아까 자리 이게 이게 오른쪽 그 어떤 것이 이게 원래.
이게
동해안 일대는 발해가 육로, 육로와 해로를 이용하며 대무역을 활발히 진행하던 통로였고, 이후 동해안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시가지가 만들어지면서 속초역이 사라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생스런 바다에 소리꾼의 멋들어진 민요.
첫 답사 소감이 어떠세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습니다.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진심입니까?
진심입니다.
예, 절을 세우라는 말을 듣고 그 명령을 수행받아서 세웠다는 것이 이곳 낙산사의 설화입니다. 이처럼 이곳 이 삼국유사의 기록을 통해서 저희는 두 가지 측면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기에는 가치가 너무 높은 땅이라 판단해 당시에 철, 철을
광해군의 신임을 받아서 꽤 높은 관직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역모를 일으켰다라는 그런 죄목으로 이제 많은 라이벌들에게도 네, 우선 강릉 올림픽 뮤지엄은 이, 이 동계 올림픽 같은 이제 올림픽들을 전시해 둔 데인데요. 좀 나름 손꼽히는 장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가까운 현대사입니다. 그러나 그것 역시 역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은 아 이건 역사가 아닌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역사 사학도의 관점에서 한번 여기 내 있는 전시물도 한번 봐주시기 바라고. 저
아, 아 너무 힘든데 자괴감 들고 개.
네, 여기는 지금 오죽헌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몽, 그 신사임당과 율곡이의 외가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여기서는 신사임당이 율곡이를 이제 꿈에서 이제 검은, 동해에서 검은 용이 나타났다라고 생각하여 몽룡실이라고 지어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신사임당과 율곡이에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있고요. 또 저쪽에 보시면은 기념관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필요에 따라 어떠한 해석이 가해지는지 알아봄으로써 우리가 역사 인물에 대해 평가할 때 더 고민해보고 더 신중해지는 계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순서와 내용으로 신사임당, 허난설헌, 그리고 비슷한 시기를 산 두 여류 문인들이 사, 을의 삶이 왜 달랐을지 남기 여가운과 친형제를 기반해 비교하려 합니다.
됐어? 인형, 인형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경포대인가요? 경포인가요?
경포호수를 배경으로 세워진 누각으로 오랫동안 많은 문인들의 찬사를 받은 곳입니다. 대표적으로 율곡이께서 이곳 출신인 율곡이께서 열 살 때 이곳에 올라 그 자연 풍광을 썼던 이 경포대부가 대표적으로, 대표적인 작품으로 남아져 있습니다. 주시면은 지금 바다처럼 보이는 호수가 보이죠? 네, 여기가 이 경포대의 어원인 이 경포호수입니다. 물을 갈아낸 것처럼 맑으며 그리고 또 거울을 보는 것처럼 곱다고 하여 거울 경자를 써서 경포라고 불려 이 경포호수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제야 목적지 정했지만 화려한 날 막아서네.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
혹시 내 아름답던 사람아.
됩니다. 확인 들어갑니다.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자, 맞은 분, 맞은 분, 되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자, 보고 나오세요. 보고 나오세요. 보고 나오세요.
난 이래 지쳤어요 땡벌 땡벌 이가 이가 지쳤어요 땡벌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어허. 예.
육이오 전쟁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일어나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휴전이 된 남한과 북한 간의 전쟁을 의미합니다. 전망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고성 통일전망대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개관하였는데요. 육이오 전쟁 이후 분단의 아픔과 통일을 염원한
뭐가 보이십니까?
아름다움이 보입니다.
네, 마스크 잠깐 다들 벗어주시고요.
누가 참
남방한계선, 북방한계선, 그리고 민간인 출입 통제선이 있습니다. 이 남방한계선과 북방한계선은 휴전의 발효와 더불어 육이오 전쟁이 휴전되면서 성립한 한국 군사장전에 관한 협정에 규정된 휴전의
그리고 이제 전쟁 이후에는 이제 수많은 전선이 형성이 된 강원도, 그리고 휴, 휴전 이후에는 남한의 땅이 된 강원도와 실향민 마을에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산주의화 이후에는 이제 한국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제 한 군데만 더 가면 되겠고요. 설명 잘 해주셨는데 그 전체 맥락을 조금 짚어보고 전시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그려, 수그려, 수그려. 포스트 든 사람들 좀 앞으로 나와주세요. 여기 나와주세요. 저희 학우들이 통일 염원이랑 이제 참조, 참조해주신 군사분들을 위해서 쓴 글입니다.
후 이 별장은 삼팔선 이북에 있어 북한의 귀빈 휴양지로 쓰여졌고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까지는 김일성이 가족과 함께 여름, 여름 휴양지로 사용해 김일성 별장이라 불렸습니다. 천구백사십
이 박 삼 일 답사로 처음인데요.
긴 시간 동안 입사했는데도 잘 따라와서 감사하고, 네, 다음 답사 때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